어휴, 나 평생 락스로 화장실 닦았어. 그 톡 쏘는 냄새, 그게 깨끗하게 되는 거라고 생각했지. 냄새가 독할수록 세균이 다 죽는 줄 알았다고. 근데 있잖아, 지난주에 병원 갔다가 의사 선생님한테 깜짝 놀랄 소리 들었어.
할머니 혹시 락스 많이 쓰세요?
어떻게 알았어요?
폐에 사진 보니까 염증이 좀 있으시네요. 환기 안 되는 곳에서 락스 쓰시면 안 돼요.
뭐, 내가 평생 깨끗하게 살려고 한 게 오히려 내 몸을 망치고 있었다고? 그동안 화장실 청소할 때마다 기침 나오고 목이 따끔거렸던 게 다 이유가 있었던 거야. 의사 선생님이 그러더라고.
락스 증기 마시면 기관지 망가지고 나중에 호흡기 질환 올 수 있어요. 특히 환기 안 되는 좁은 화장실은 정말 위험해요.
아이고, 나 겨울엔 추워서 창문도 안 열고 청소했는데? 그럼 나 이제 어떻게 청소해? 락스 안 쓰면 화장실이 더러워지는 거 아니야? 그랬더니 의사 선생님이 깜짝 놀랄 방법을 알려주더라고.
할머니 식초 있으시죠? 그거면 돼요.
식초? 요리할 때 쓰는 그 식초?
네, 식초에 물 타서 뿌리고 닦으면 락스보다 안전하고 깨끗해요. 냄새도 금방 없어지고요.
집에 와서 바로 해봤어. 빈 스프레이 통 있지? 거기에 식초 반, 물 반 넣어. 그리고 화장실 벽이랑 변기에 슈슈 뿌려. 5분만 기다렸다가 휴지로 쓱쓱 닦으면 끝이야. 진짜 이게 돼? 싶었는데. 어머, 진짜 깨끗해졌어. 락스 쓴 것처럼 반질반질해. 근데 냄새는 톡 쏘지 않아. 식초 냄새는 좀 나는데 그것도 10분 지나면 없어져. 무엇보다 기침이 안 나, 목도 안 따끔거려. 아, 이게 건강하게 청소하는 거구나. 특히 우리 나이 되면 폐도 약해지고 기관지도 약해져요. 식초만 있으면 돼요. 식초 반, 물 반, 스프레이로 뿌리고 5분 뒤에 닦기. 창문은 꼭 열고 청소하기. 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. 깨끗한 집도 중요하지만 우리 건강이 더 중요해요. 자식들 걱정 끼치지 말고 우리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아야죠. 오늘 당장 식초 꺼내세요. 우리 폐, 우리가 지켜요.